안녕하세요. 신탁고수 오영표입니다. 오늘 또 세금 얘기입니다. 유언대용신탁 세금 어떻게 납부를 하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유언대용신탁 구조를 잘 이해를 못 하셔가지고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언대용신탁. 유언대용신탁은 생전에는 수익자가 위탁자 본인입니다. 맡기시는 분 본인입니다. 본인 사후에는 수익자는 상속인이 되겠죠. 자기가 배분한 상속인이 됩니다. 여기 가장 기본 개념이죠. 이걸 조금 도식화시켜보면, 자, 신탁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본인이 사망을 하게 되겠죠. 계약 시점하고 사망 시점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간과 두 번째 기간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세제적으로. 첫 번째는 맡기신 위탁자가 수익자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위탁자가 수익자 되는 것은 법상용어로 자익, 스스로의 이익, 자익신탁이죠. 이거는 신탁으로 소유권을 넘겼을 뿐 위탁자가 여전히 수익을 가지고 있는 구조이고요. 돌아가시게 된 이 두 번째 기간 동안에는 상속인이 수익자가 됩니다. 자, 즉 위탁자하고 수익자가 다르죠. 위탁자하고 수익자가 다른 사람입니다. 이럴 때 이제 타익 신탁이라고 해요. 타익. 남의 이익을 위한 신탁이죠. 타익 신탁이 됩니다. 자, 요 개념을 머릿속에 항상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세금적으로 보게 되면 어떨까요? 세금적으로 보게 되면 계약 체결 시에는 맡기시는 위탁자분이 그대로 수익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라서 이 계약 체결 시점부터 돌아가시기 시점 이 기간 동안에는 유상거래나 또 아니고 돈을 공짜로 주는 무상거래도 아닙니다. 왜냐, 본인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돌아가신 시점 이후에는 상속인이 수익자가 되는 사후 수익자가, 그래서 위탁자하고 사후 수익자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때 무상거래가 되는 거고요.
이 무상거래 중에 죽음을 원인으로 했기 때문에 결국은 상속이 일어난 거고 상속세에 납부가 됩니다. 상속세에 납부가 되는 구조이죠. 상속세에 납부가 되는 구조이죠. 아주 큰 차이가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 이 상속신탁 구조의 가장 명확한 세제의 기본적인 관계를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 개념을 두시면 명확하죠. 그래서 유언대용신탁은 상속 계획을 수립하는 장치로 아주 좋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약 시점에 세금 납부가 필요 없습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요거를 이제 다른 거 비교해 보면 우리가 이제 다른 개념 비교하면 만약에 상속 자산 승계 계획을 증여로 한다, 승계를 줘버린다 라고 하면 증여행위가 언제 일어나냐? 계약 시점, 물론 이제 자산 이전이 있겠지만 자산 이전 이 사이에 증여행위가 일어납니다. 증여행위가 이게 일어나죠. 그럼 요거로부터 3개월 내에 뭘 납부해야 됩니까? 증여 일어났으니까 증여세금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속계획을, 자산승계계획을 수립하는데 두 가지 방법, 증여 방식으로 하느냐 상속으로 하느냐인데요. 증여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계약 체결 이후에 물론 이제 세월이 흘러서 본인이 이제 사망하겠지만 이거는 사실 이미 증여된 자산이기 때문에 세금의 이슈는 없어지겠죠. 물론 10년 내에 돌아가시면 합산되긴 하지만 아무튼 증여계약 체결 시점에 세금을 낸다. 그런데 유언대용신탁은 동일하게 상속계획을 하더라도 계약 체결 시점에는 세금이 없다. 없다. 되게 중요하죠. 되게 중요한 개념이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유언대용신탁은 상속계획을 수립하면서도 세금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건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처럼 계약 체결 시점, 유언대용 체결 시점에는 세금이 없다. 다만 돌아가시면 결국은 상속세로 납부를 하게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점적인 개념을 되게 잘 중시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